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이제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저번 시간에 이제 집을 지으려고 했죠. 음, 보시는 바와 같이 이걸 만들려고 했잖아요. 어, 도서관에 가보시면은 이걸 만들려고 했는데 이 성장 대지 콘크리트 만드는 법을 모르겠어요. 이걸 보시면은 어, 이건 있어요. 성장 대지 목재는 있는데 뭐 이게 지금 밑에 보시면은 업그레이드 투라고 해서 성장 대지 콘크리트가 있긴 한데 콘크리트를 만드는 법을 모르겠어요. 음, 저걸 만드는 법을 몰라가지고 이걸 만들어야 되나? 시멘트가 없어서 그런가? 시멘트 시멘트 만드는 법을 알아야 되나? 어쨌든 저걸 만드는 법을 모르겠어요. 도저히 하다가 안 돼가지고 이거 이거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한번 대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음, 뭔지를 모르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집을 만드는 건 처음이니까요. 한번 십삼 분, 그쵸? 십삼 분 있으면 이제 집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집을 만들어 보고요. 이제 해야 될 것이 뭐냐? 이제 선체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소형 선체. 소형 선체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제 그걸 해야 돼요. 기지를 만들어야 돼요. 기지 안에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거. 제가 이걸 또 몰라서 만들었는데 필요가 없죠. 나중에 또 만들 때, 새로운 기지 만들 때 필요하니까 우선 이렇게 놔두고, 어, 식물 섬유 많고 판자 많고 아주 넘쳐요. 음, 바이오 연료도 많고 넘칩니다. 그러면 이제 hoverboard 만들기도 쉽죠. 여기 호버 선체 있죠? 코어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 그 다음에 여기 와가지고 마찬가지로 hover 이쪽으로 와서 만들면 돼요. 똑같이 여기도 hover를, 호버 선체죠. 재료는 티타늄이 들어가기 때문에 패스를 하고, 이런 거 간단하죠? <laughs> 이런 거 이것도 간단합니다. 이것도 간단하고, 이거는 티타늄이 있고 네, 네오디움이 있기 때문에 힘들고, 어우 멋있죠? 마이너 마이너라는 게 있구나. 근데 언락 레벨이 팔이고. 와, 거미 멋있다. 스-, spider. Spider. Spider tank. 오, 십 레벨. 이런 것들. 기본형이죠, 기본형. 와, 이거 괜찮다. 이거 한번 만들어 볼까요? 집도 만들고 hover도 만들고. 결론은 이제 hover를 안 쓰게 될 것 같기도 한데, 어차피 이건 이제 우주로 나아가는 그런 거기 때문에, 음, 한번 더 볼까요? 이게 더 예쁘죠? 와, 이것도 괜찮다. 근데 티타늄이 들어가요. 티타늄 들어가는 것은 못 만든다고 보시면 돼요. 이것도 드론이다. 아, 칠 레벨. 어, 이것도 예쁘다. 오, 드릴도 있고 뭐 여러가지 여러가지 hover들이 많네요. 우선은 저희는 어딨지? 생각해둔 게 어딨죠? 어딨냐? 어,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이거를 한번, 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라스틱, 실리콘 다 있어요. 공장 가서, 아, 이거 먼저 해야 되는구나. 하나에 하나씩밖에 못 하나 봐요. 하나당 하나씩. 여러분 십 분 뒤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떠요. 이렇게 뜬 상태에서 도서관으로 가시면은 이쪽 맨 처음에 이 상태거든요. 이 상태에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누르시면은, 아니, 누를 필요도 없네요. 이렇게 완료됨이 떠요. 위에 이걸 클릭하시고 이제 스폰을 하시면은 집을 이렇게 지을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다 지을까요? 그냥? 예, 몰라요. 이렇게 해서 스폰! 빠밤. 이게 이제 저희 집이고요. 위에 센트리언 보이시죠? 센트리언 총알도 보이시고. 그래요. 이제 들어가 볼까요? <laughs> 짜잔. 이게 저의 집입니다. 네, 지금 에이브이 이게 여기다가 지금 식물을 키우라는 것 같은데, 어, 저희 식물 있죠? 이제 만들어 놓고 못 썼던 거. 이거죠, 이거. 성장 대지인데 이게 될까요? 되죠? 아래다 집어 넣어야 되는데 지금 이걸 없애버리고 이거 tools가 있어야 되나 이거? 해체가 되긴 해요. 됐다. 아예 없어져 버리는 거죠? <laughs> 여기다가 이렇게 없애버리면 되죠 그냥. 그 multi-tool을 지금, 야, 뭐야, multi-tool을 만들자. 굳이 이럴 필요 없이 무기, 도구, multi-tool, 언락. 야, 여기도 지금 건축가가 여기 있네요. 건축가가 왜 두 대야 근데? 여기 보시면은 clone chamber, 보시면 오투 스테이션 있고 food, food station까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지? 소형 탱크에다가 오투를 넣으라는 거죠. 탄약상자, 여기 탄약상자도 있고요. 있을 거 다 있네요. 오, 이게 뭐지? 카고박스. 와, 이 위에 상자, 상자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 오, 있을 거 다 있네. 야, 이 위로는 어떻게 올라가? 이 위로는 못 올라가나 봐요. 야, 그래도 괜찮다. 그러면 이제 재료를, 재료를 저쪽으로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재료들을 쭉 가지고 와서 여기다가 어, 넣으면 되겠죠? 여기다 넣, 아니, 여기다 넣으면 되잖아요. 카고박스. 이 링크가 어, 이거 아닌가? 그죠? Cargo box, construct, 잠깐만. 이게 지금 여기, 여기에 입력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그쵸? 여기다가, 여기다가 넣으면 되고요. 재료, 자, 일로 가볼까요? 다시? 보세요. 인식 되어 있죠, 지금? 링크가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다 넣으시면 되고, 그리고 이렇게 놓고, 음, 그 다음에 요리. 맞다. 야, 멀티, 멀티툴부터 우선 맞추고요. 아, 재밌다. 멀티 툴 하나 만들고요. 그리고 만들어진 것은 다시 이쪽으로 나가죠. 아웃인 거 보니까 여기가 in, 아웃, 그쵸? 여기가 in, 그쵸? 여기가 아웃. 만들어진 것은 이제 이쪽으로 오는 거죠. 그럴 거예요. 만들어진 것은 이쪽 상자로 들어오는 거죠. 괜찮다. <laughs> 그리고 어, 분해. 원형 그대로 충전 툴, 야. 그러면은 이 충전 툴도 만들어야 되는데 프로메튬이 없어요. 결론은 이 프로메튬 광석을 구해야 됩니다. 지금. 아, 저게 문제예요. 그러면 결론은 뭐다? 지금 이거 못 쓴다. <laughs> 지금 이거 못 쓴다. 집어 넣어 놓고, 그러면은 냈다 부시는 걸로, 우선은 이렇게 부시는 걸로 뭐 해야죠. 여기다 이제 씨앗으로 심을 수가 있는데, 저한테 씨앗이 현재, 그리고 현재 날짜가 존재하는 게 있어요. 그렇죠. 이런 것들 냉장고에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소멸 시간이 존재하는 거, 소멸 시간이 존재하는 거, 그리고 없죠? 새 씨앗도 심어야 되는데, 이렇게 이런 것은 냉장고로 옮기면 되고, 이것을 밀을 한번 키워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농사도 짓고, 우선 이렇게 한번 놔, 놔볼게요. 그러면은 이 안에다가 산소도 넣어주면은 좋겠죠. 이거 밖에다 우선 내놓을게요. 이거는 정제수, 오투. <laughs> 오투를 여기다 이제 집어 넣으면 될 거예요. 오투 창고. 오투. 이렇게. 자, 여기다 이제 탄약도 넣어야 되죠. P를 누르면은 우리 이제 탄약 창고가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연료를, 연료가 바이오 연료를 넣어도 되지 않을까요? 이쪽으로 와서 어, 그쵸? <gasps> 야, 이거밖에 안 돼? 어쨌든 이렇게 놓고, 음, 씨피유 팔천, 팔만까지는 가능하고요, 현재. 어, 뭐, 있을만한 거는 현재 다 있어요. 그쵸? 있을만한 건 현재 다 있는 것 같고, 탄약도 몇 미리 탄약이죠? 어, 이거죠? Projectile rifle round. 어, 아, 지금 이게 업그레이드를 안 해서 그런가? <laughs> 여기서 기지. 무기인가? 기지겠죠? 이거요. 센트리 건일 거예요, 지금. 야내인가? 야내인가? 그죠? 프로젝, Projectile rifle round. 이거기 때문에 출력 카운트 오십이기 때문에 강판, ingot. 강판이랑 copper ingot이 바뀐 때문에요. 많이 한 이백 발 정도 넣어 놓으면은 이제 기지 방어도 어, 알아서 잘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에프이를 눌러서 도서관에 가서 hover를 가서 이거, 이거 만들기로 했죠. 이거. 그래서 이거를 끝공장을 만들고, 이미 재료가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들어가 있는 것은 이렇게 인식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호버 선체를 집어넣고, 호버 선체를 안 넣어도 되나? 나중에 나오면 호버 선체, 그 스타터를 안 넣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안 넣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테스트를 해봐야죠. 그리고 어쨌든 copper ingot, copper ingot, copper ingot 만들고 바위 흙 됐죠? Copper ingot만 넣으면은 만들 수 있어요. P를 눌러서 관리를 누른 다음에 탄약 넣고요. 그럼 이제 터릿에 충전이 되겠죠? 터릿 들어가겠죠? 음, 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laughs> 이 상태에서 P, 잠깐만, P, 산소도 집어넣고 이름 C O R P S My Base 진영 아직 없네요. <laughs> 이렇게 넣으면은 될 것 같아요. 현재 씨피유 using, using 팔만인데 삼만 정도 쓰고 있고 아직은 괜찮고요. 다시 이쪽으로 도서관 와서 여기서 어, 여섯 개만 넣으면 돼요. 에이, 그냥 다 넣어놔. 자, 이제 생산 시작을 하면은 칠 분 후에 이게 나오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만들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호버선, 이제 잠깐만, 여기서 못 만드는구나. 지금 이걸로 못 만들어요. 이제 그 이 선체 있잖아요. 지금 호버까지는 여기서 만들 수 있지만 이 이상 이 소형 선체랑 모선 선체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쵸? 이 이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대형 건축가가 필요해요. 이거 언락하고 이거 언락하고 그리고 이 대형 건축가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대형 건축가 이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웬만한, 아, 이 발전기가 없구나. 지금 여기 태양열로 진행을 되고 있잖아요.
최대 출력 이 점 칠 킬로와트 소비, 그쵸? 이게 지금 태양열로 지금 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태양열 주택이라서 보세요. <laughs> 이게 지금 태양열 주택이죠. 이거 위로 못 올라가는데? 아, 위로 좀 올라갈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여기도 태양열 친환경, 이거는 태양열 건축지다. 이거, 이거 센트리오 이거 지금 터릿 두 대가 있는 것 같아요. 어, 현재 터릿은 두 대가 있고, hover 오 분 남았죠? 자, 오 분 뒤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음, 여기다가 제가, 그쵸? 대형 건축가 만들어 뒀고요. 여기를 만들면은 이제, 그쵸? 소형 선체 스타터, 모선 선체 스타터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건 레벨이 돼야 돼요. 레벨이 돼야 되기 때문에, 어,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이게 지금 호버는 여기 있고, 소형을 만들 때, 어, 그래요. 이게 지금 스타터가 없어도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이게 지금 뭐냐 이거. 소형 선체죠? 호버를 굳이 안 <laughs> 만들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얘가 지금 연료가, 음, 어쨌든, 어쨌든, 어, 코발트 ingot, 코발트가 없다. 하하이. 티타늄이 없고, 코발트, 실리콘, 플라스틱, 아이언 ingot. 어, 이거 가능하다. 칠 레벨이에요. 야네들을 타기 위해서는 칠 레벨이 필요합니다. 와, 이거 예뻤다. 이거 예쁘다. 근데 칠 레벨이 돼야 돼요. 칠 레벨. 칠 레벨이 돼야 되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막 훅 올라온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해요. 그리고 이거 이제 없애버리고 이거를 이쪽으로 놔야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 잠을 잘 곳이 없어요. 이 clone chamber가 뭐야 도대체가네. 이 clone chamber가 뭔지 모르겠어요. 이 clone chamber가 뭘까요?
스폰 지점을 설정한다? 어떻게? 어쨌든 여기다가 지금 집을 하나 또 만들어야 돼요. 제 잠잘 곳. 어쨌든 나가서, 나가서 우선은, 아니다, 아니다. 잠 못 자는구나. <laughs> 여기다가, 음, hover, hover를 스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over를 스폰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이야, 멋있죠? 이렇게 됐고, 연료통에다가 이제 연료도 넣어야 되는데, 연료통이 뭘까요? 야, P, P, hover. 음, 여기다가 연료도 넣고요. 야, 연료 들어가는 거 봐라. 연료 넣고, 그 다음에 어, 산소도 넣고요. power on하고, 산소도 이제, 산소는 굳이 넣을 필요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어, 산소는 굳이 넣을 필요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어, 나무도 더 만들어야 되겠다. 나무도 제가 더 노가다를 해야 될 것 같고, 여기다가, 여기죠? 여기서 이제 P를 눌러서 산소도, 야, 내려봐. 왜 방사능이 올라가냐? 신기하네. 산소는 넣을 필요가 없나봐요, 솔직히. 어, 솔직히 산소는 넣을 필요 없고, 그럼 됐죠? 불 켜고, 불 켜고, 그 다음에 제가 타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올라가고, 이게 모르겠어요. 오. 야, 왜, 왜 지상으로 안 뜨냐? 호버보드 높이가 이게, 이게 한계인가? 어, 뭘, 뭘, 뭘 눌러야 네가 올라갈래?
<laughs> 이거 이게, 이게 올라가진 않아요. 어느 한, 어느 일정 높이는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이게, 아, 이게 저는 이거 운전하기가 약간 까다롭더라고요. 이거를, 음, P 눌러서 파일럿 모드로 굉장히 까탈스러워요. 저는 이거, 아, 이거 운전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오른다. 왜 올라가? 왜 올라가죠, 이거? 어쩔 때는 올라가고, 이거 운전법을 제가 <laughs> 잘 알아오질 않아가지고, 아, 이거, 야. 어, 이게, 그라운드 오빗 칠십이 미터까지, 아, 지금 고도가 지금 칠십이 미터란 거구나. 아니, 이건 아닌데. 아, 이거 운전법이 진짜 너무 모르겠습니다. 이건 좀 더 제가 이제 알아와서, 야, 어디냐. 여기다, 여기다. 야, 내려, 내려. 야, 안 타. 그래, 멈춰. 그래, 멈춰, 멈춰. 야, 안 타. 꺼. 아, 호버 이거 운전하는 걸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음, 저의 집과 저의 호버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어, 이제 다음 시간에 한번 이제 소형 모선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제 또 자원 노가다도 해놓고요. 자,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